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2017년 12월 11일 월요일 김일봉 초음파 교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벌써 이제 2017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2017년 용초사를 마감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2017년 용초사 제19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9기 초음파 용초사는 2018년 1월 11일부터 1월 25일까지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은 서울 서부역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 위치는 나중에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용초사 제19기는 선생님들이 8명 정원인데 4분이 신청하셨습니다. 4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용초사 제20기는 1월 27일부터 2월 11일까지 진행합니다. 용초사 20기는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가 전문의 시험 끝나고 난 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용초사 제20기 2018년 1월 27일부터 2월 11일 진행합니다. 용초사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이 용초사는 실습 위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오시는 선생님들은 대체로 반 정도가 봉직이고 반 정도가 개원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초음파 실력은 지금 하시고 계시는 분이 반 정도, 또 반 정도는 전혀 초음파를 하지 않았던 그야말로 왕초보 선생님들이 오시게 됩니다. 용초사를 마치고 난 뒤에 대부분 선생님들이 한가같이 하시는 말씀은 용초사를 배우고 난 뒤에 초음파에 대해서 자신감을 생겼다, 또 초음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용초사를 참여하시는 분에게 제가 초음파 스캔 DVD를 드립니다. 동영상 강좌를 드립니다. 동영상 강좌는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USB를 꼽아가 드린데, DVD를 꼽은데 지금은 이렇게 USB에 담아 드립니다. 이렇게 USB에 담아 드리면 선생님들이 사용하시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휴대도 편리하고 또 영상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초사에 참여하신 분은 제가 카톡방에 초대를 합니다. 초대를 해서 한번 용초사 회원되면 계속 이제 용초사에서 회원이 되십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제가 강의 자료도 또 이렇게 드리고, 또 선생님들이 초음파하시다가 의문나는 증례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가 대답도 이렇게 해드립니다. 이렇게 대답해 드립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초음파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laughs> 그려가지고 드립니다. 한번 용초사 회원은 영원한 용초사 회원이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서 제가 용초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용초사의 그 강의 장소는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입니다. 디오빌 오피스텔 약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찾기가 용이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요렇게 자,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인데 디오빌 오피스텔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서울역에 내리셔가지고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소아아동병원이 있죠. 소아아동병원 쪽으로 나옵니다. 나오셔가지고 우측편으로 조금 걸어 올라가시면 여기가 서울역 롯데마트입니다. 롯데마트에서 횡단보도로 이렇게 건너가시면 대각선으로 가시면 여기에 디오빌 오피스텔이 보입니다. 디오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밑에 그림 사진이 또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 사진이 제가 그 롯데마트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요렇게 디오빌 오피스텔고 여기 풍림 아이원 오피스텔입니다. 요 횡단보도를 건너면 바로 되시겠습니다. 요번 주에는 제가 이제 특별한 용초사는 끝났고 수요일 날 우리 김일봉 초음파 교실이 대구 김일봉 내과 6층 소정강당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에 특별한 또 모임이 있습니다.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이민영 회장님 초청으로 제가 토요일 날 일요일 이틀간 걸쳐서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에서 우리 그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회원을 상대로 소위 특강 워크숍을 가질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내년 1월 23일 제4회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연수 강좌가 있고 또 내년 2월 3일 직선제 산부인과 사이에서 주최하는 이 초음파 워크숍이 있습니다.
두 큰 행사를 앞두고 우리 회원들이 그 특별 워크샵입니다. 회원을 상대로 하는 특별 워크샵, 특히 강사분을 대상으로 하는 워크샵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그 2017년 12월 11일 월요일 김일봉 초음파 교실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